네, 김태규기자의 젠더프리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지난 한 해 동안 있었던 젠더 이슈 열 가지를 선정해서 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지난해 초에 있었던 일이죠. 변희수 하사와 숙명여대 합격생 A씨의 이야기, 트랜스젠더 혐오 이슈입니다. 지난해 초 성소수자 차별 이슈가 연달아서 발생했죠. 바로 변희수 전 육군 하사와 숙명여대 합격생 A씨의 이야기입니다. 변희수 하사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소속 부대 허가를 받아서 태국에서 엠티에프, Male to Female이라고 하죠. 남성으로 지정됐으나 여성 정체성을 가진 트랜스젠더를 말합니다. 이 엠티에프 성확정 수술을 받은 뒤 귀국했습니다. 보통은 이제 성전환 수술이라고들 많이 하는데 여기서는 성확정 수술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변희수 하사는 군에 계속 남아서 복무하려고 했으나 지난해 군 의무조사에서 고환결손, 음경상실을 이유로 심신장애 삼 급 판정을 받아서 전역심사위원회에 회부됐습니다. 전역심사위원회는 군 병원의 심신장애 삼 급 판정을 받아들여서 변희수 하사의 강제 전역을 결정했고요. 이후 이천이십 년 유월 변희수 하사는 인사소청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칠월 삼일 기각됩니다. 이에 변 하사는 팔월 대전지법에 전역처분 취소를 청구하는 행정소송을 제기해서 현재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한편 군인권센터에 따르면 유엔 성적 지향과 성정체성에 기초한 폭력과 차별에 대항하는 보호에 관한 독립전문가, 모든 이의 달성 가능한 최상의 신체 및 정신건강 수준을 누릴 권리에 관한 특별보고관, 사생활의 권리에 관한 특별보고관, 여성과 소녀 차별에 관한 실무위원회 위원장은 대한민국 정부에 육군이 변희수 하사의 남성 성기 제거를 장애로 고려한 점에 우려를 표하고 성다양성을 병리로 구분하는 것이 국제질병분류 제십일 판에 배치되는 점, 변희수 하사의 전역 처분이 국제인권법에 위반되는 점 등을 지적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도 지난해 십이월 십팔일 성확정 수술을 한 군인에 대해 심신장애 기준을 근거로 전역 처분을 내린 육군의 결정은 인권침해라는 판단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또 작년 이월 숙명여자대학교 법학과에 합격해서 입학을 앞두고 있던 A씨가 학내 트랜스 혐오자들의 반발로 입학을 포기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A씨는 지난해 태국에서 성확정 수술을 받은 뒤 법적 성별을 남성에서 여성으로 정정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일월 A씨가 숙명여대 법학과에 합격한 사실이 알려지자 숙명여대 등 여섯 개 여대에서 생물학적 여성만이 진짜 여성이라며 입학 반대 운동이 일었습니다. 숙명여대 재학생과 졸업생들의 반대 여론에 A씨는 그해 이월 결국 입학을 포기하고 재수를 결정했습니다.
A씨는 입학 포기 후 내 몇 안 되는 희망조차도 허락하지 않겠다는 그들의 언행을 보면서 두려웠다. 나는 비록 여기서 멈추지만 다른 분들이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 믿는다. 라고 밝혔습니다. 네, 두 번째 이슈는 엔번방 피의자 그리고 공범들의 구속과 재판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대학생 취재팀 추적단 불꽃의 보도로 세상에 알려지게 된 아동 청소년을 포함한 여성을 대상으로 성착취물을 제작, 공유, 거래한 엔번방 사건은 한국 사회의 여성 혐오를 분명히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경찰은 지난해 삼월 박사방 운영자 조주빈을 검거하고 오월에는 엔번방을 최초로 개설하고 운영한 문형욱을 구속했습니다. 또 이들과 공모해서 성착취물을 제작하거나 이들에게 돈을 지불하고 성착취물을 구입한 공범들도 검거돼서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조주빈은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범죄단체 조직 등 혐의가 인정돼서 일 심에서 징역 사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문형욱에 대해서는 무기징역이 구형됐습니다. 당국은 운영자들뿐만 아니라 유료회원, 무료회원 등으로 그 수사 대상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엔번방 사건으로 인해서 불법 촬영물, 성착취물을 소지하기만 해도 처벌하는 등 성범죄 처벌을 강화한 엔번방 방지법이 만들어져서 지난 오월부터 시행되기도 했습니다. 네, 세 번째 이슈는 초등학교 교사가 내준 속옷 빨래 숙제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울산의 한 초등학교 교사가 학생들에게 속옷 빨래를 숙제로 내주고 학생들이 과제를 수행한 사진에 섹시하다는 등의 성희롱 발언을 해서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이 초등학교 일 학년 학급 담임교사인 김모 씨는 학급 특색 교육활동 효행 레크 축제의 일환으로 학생이 자신의 팬티를 직접 빨고 이를 사진으로 찍어서 학급 커뮤니티 앱에 업로드하도록 했습니다. 이에 학부모들은 자녀들이 속옷을 빨고 있는 모습을 촬영해서 업로드했고, 김 씨는 이들 사진에 분홍색 속옷 이뻐요, 이쁜 속옷 부끄부끄 등의 댓글을 달았습니다. 과거에도 같은 숙제를 낸 바 있는 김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당시 자신이 담임을 맡았던 학급 학생들이 속옷을 빠는 사진을 엮어서 영상으로 만들고 이를 업로드하면서 섹시 팬티라는 단어가 들어간 제목을 달았습니다. 이에 섹시 팬티라는 문구가 부적절하다는 비판이 쏟아지자 김 씨는 제목을 팬티 자기가 빨기로 수정했습니다. 하지만 언론 보도와 비판이 지속되자 김 씨는 영상을 비공개 처리했습니다. 김 씨는 팬티 빨래 숙제를 내주면서 부모님께서 칭찬과 함께 인정해 주셔야 자존감이 자라난다고 설명했지만 정작 자신은 학생들이 빨래를 한 사실보다 속옷 색상이나 학생들의 외모에 대해서만 언급했습니다. 이에 아동에게 잘못된 선입견을 심어주거나 아동을 성적 대상화하는 발언이라는 비판이 이어졌고, 울산시 교육청은 작년 오월 일일 해당 교사를 직위 해제했습니다.
네, 네 번째 이슈는 다크웹에서 아동 성착취물 공유 사이트를 운영한 손정우의 미국 송환 불허 결정입니다. 다크웹에 아동 성착취 영상 공유 거래 사이트를 개설하고 운영한 혐의로 복역한 손정우의 미국 송환을 법원이 불허해 비판을 받았습니다. 서울고법은 지난해 칠월 육일 손정우의 범죄인 인도심사 청구 관련 삼 차 신문기일을 열고 범죄인 인도 거절을 결정했습니다. 손정우는 지난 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약 이 년 팔 개월간 다크웹에서 아동 성착취 영상 거래 사이트 웰컴 투 비디오를 운영하면서 회원 약 사천여 명에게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사억 원 상당의 가상화폐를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손정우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징역 일 년 유월을 확정받아서 지난해 사월 이십칠일 형기를 모두 채운 뒤 석방될 예정이었으나 미국의 범죄인 인도 요청에 따라 인도 구속영장이 발부돼 수감 생활을 지속했습니다. 서울고법은 법정형이 더 높은 미국으로 보내 엄중한 형사처벌을 함으로써 정의를 실현하고 유사범죄의 재발을 방지해야 한다는 주장에 공감한다 하면서도 대한민국에서 손정우에 대한 형사처벌 권한을 행사함이 바람직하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손정우가 관련 사건으로 이미 대한민국에서 형사처벌을 받은 점, 수사 과정에서 범죄 수익 은닉 등 일부 사실관계가 드러난 점, 웰컴 투 비디오 회원들에 대한 발본색원적인 수사가 필요한 점, 손정우의 신병을 대한민국에서 확보해 수사 과정에서 적극 활용할 필요가 있는 점 등을 송환 불허 사유로 설명했습니다. 한편 손정우는 법원의 범죄인 인도 불허 결정에 따라서 지난해 칠월 육일 출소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이슈는 케이비에스 공채 코미디언의 불법 촬영 범죄입니다. 작년 유월 케이비에스 공채 출신 코미디언이 서울 여의도 케이비에스 연구동 건물 여자 화장실에 불법 촬영 기기를 설치했다가 적발됐습니다. 케이비에스 코미디언 박모 씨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월까지 케이비에스 연구동 여자 화장실에서 서른두 차례에 걸쳐서 피해자들이 용변을 보는 모습을 촬영하거나 촬영을 시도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또 지난해 오월 이십칠일부터 같은 달 이십구일까지 열다섯 차례에 걸쳐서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는 피해자들의 모습을 촬영하거나 촬영을 시도하고 불법 촬영한 영상 일곱 개를 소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박 씨의 범행은 화장실을 사용하려던 케이비에스 소속 피디가 불법 촬영기기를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하면서 알려지게 됐습니다. 박 씨는 작년 시월에 열린 일 심 재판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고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사십 시간 이수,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및 장애인 복지기관 등 취업 제한 삼 년을 명령받았습니다.
이에 검찰은 형량이 너무 낮다며 박 씨는 형량이 과하다며 각각 항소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박 씨에 대해 징역 오 년을 구형하고 오 년간 신상정보 공개와 아동청소년 관련 기관 및 장애인 복지기관 등 취업 제한을 함께 요청했습니다. 박 씨의 항소심 선고 공판은 올해 이월 이일 열릴 예정입니다. 네, 김태규 기자의 젠더프리즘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에서 지난해 있었던 젠더 이슈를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데이신문 홈페이지에서 관련 기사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찾아보시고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